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칠월 이십육일 오후 경기 어, 분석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부터 엔피비가 다시 돌아옵니다. 이제 국내 야구에다가 엔피비까지 경기 분석을 준비해 왔고요. 일단은 유튜브 형님들 다들 어서 오시고, 아직까지 시작하기 전에 구독이라든지 좋아요 안 하신 분들 계시다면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분석 봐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국내 야구 총 다섯 가지 경기, 그 다음에 일본 야구 세 가지 경기 분석 들어갈 거고요. 자기 분석이랑 조금 맞춰보시면서 어, 분석 봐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가장 먼저 살펴볼 경기는 롯데 기아 경기 먼저 살펴볼 텐데, 일단 어제 롯데가 일 차전 경기를 잡고 왔습니다. 칠 대 사로 경기를 잡고 왔거든요. 칠 대 사로 경기를 잡고 왔고 삼 연승 구간에 들어옵니다. 어, 최근에 흐름이 나쁘지는 않죠. 그래서 지금 롯데가 어제도 안타를 열네 방을 때려냈었고, 확실하게 타격 사이클 자체가 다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부분은 롯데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기분이 좋죠. 다만 조금 거슬리는 부분은 뭐냐면은 어제 뭐 홍민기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정철원이라든지 이런 친구들이 조금 연투를 뛰고 왔거든요. 그래서 오늘 아마 이 롯데 입장에서는 불펜 운영 구간이 조금 힘들 수도 있겠다. 난이도가 조금 있을 수도 있겠다. 요 정도의 생각은 해볼 수 있을 것 같죠. 자, 여기서 롯데의 선발은 이민석이 등판합니다. 이번 시즌 열한 번의 경기에서 오십육 점 이 이닝 동안 일 점 오사의 더블유에이치피와 삼 점 팔일의 이알에이, 어, 백오십일 킬로미터짜리 패스트볼에다가 슬라이더, 투피치에 가까운 유형이고요. 뭐 구속이 빠르기는 하지만 레파토리가 조금 한정적이라는 부분들, 확실한 위닝샷이 조금 애매하다는 부분들, 커맨드도 조금 불안하고요. 몰리는 공이 조금 많습니다. 그래서 기아 같은 경우에도 점점 패스트볼에 대한 타이밍이 맞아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이제 핵심 코어들이 대부분 복귀하다 보니까 확실히 타선이 반등각을 봐줄 각은 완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저는 이민석에 대한 기대치 자체를 높게 설정해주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자, 반면에 이에 맞서는 기아의 선발은 이의리가 등판을 하는데, 어, 백사십칠 킬로미터짜리 패스트볼에다가, 어, 슬라이더 체인지업까지, 어, 이번 시즌 한 경기밖에 뛰진 않았어요. 사 이닝 던지면서 피안타 두 개, 피홈런 두 개, 볼넷 두 개, 삼진 두 개, 자책점 두 점. 그래서 사실 뭐 구속이라든지 구위가 나쁘지는 않아 보이는데, 일단은 여전히 볼질에 대한 리스크라든지 하이존을 공략할 때 장타에 대한 리스크라든지, 그리고 롯데의 타선이 다시 올라오고 있다는 부분 역시도 조금 거슬립니다.
그리고 사실 이의리가 그렇게 길게 이닝을 먹어줄 것 같지는 않거든요. 한 max 오 이닝 정도 먹어준다고 한다면 최근 기아가 불펜이 역할을 전혀 못해주고 있는 구간, 어제도 이제 최근에 괜찮았던 성영탁이부터 뭐 최지민, 조상우까지 실점을 주고 온 상황이고, 그 다음에 기아가 또 실책도 최근에 많습니다. 어, 최근 다섯 경기에서만 네 개 실책이 또 쏟아져 나오고 있는 구간이고, 아, 그래서 이거 종합해보면은 사실 뭐 양팀의 선발들이 믿음직스럽다라고 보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불펜 운영에서 좀 리스크를 가져가는 상황이고, 빠따는 다시 올라가는 구간까지 감안해 본다라고 한다면 화력전에 대한 가능성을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사실 승패는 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요거는 다득점에 대한 가능성을 어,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득점 말씀드릴게요. 자, 다음 경기 두산 엘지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산 엘지. 자, 이 매치업은 사실 엘지에 대한 선호, 선호도가 조금 높을 것 같거든요. 어, 엘지에 대한 선호도가 높을 것 같은데 지금 엘지는 연승 구간이 좀 길어지고 있어요. 오 연승까지 장줄이 조금 길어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봉우리봉봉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래서 동일기간 평균 득점이 육 점 사 득점에 실점에 대한 억제가 삼 점 팔 실점씩 가져가면서 공격과 수비에서의 밸런스가 최근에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엘지 입장에서는 오스틴이 없는 상황이기는 해요. 오스틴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최근에 뭐 문성주라든지 뭐 김현수라든지 문보경이라든지 조금 좌타 라인에서 해결 능력을 확실하게 좀 보여주고 있거든요. 자, 여기서 오늘 두산의 선발은 곽빈이 등판합니다. 어, 이번 시즌 여덟 경기 나와서 사십칠 이닝 동안 일 점 일오의 더블유에이치피와 삼 점 육사의 이알에이, 어, 백사십구 킬로미터짜리 패스트볼에다가 이제 체인지업, 슬라이더, 커브까지 던져주는데 뭐 구속 빠르고요. 전체적인 stuff가 나쁘지 않습니다. 좋아요. 근데 이제 리스크는 뭐냐면은 이닝 대비했을 때 볼질이 조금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뭐 일 회라든지 이 회라든지 이닝 초반에, 경기 초반에 약간 흔들리는 경기가 좀 많거든요. 그리고 이제 커리어 내내 이 곽빈이가 엘지를 만나서는 조금 약했었습니다. 어, 이번 시즌에도 유월 이십일일이었죠. 육 이닝 사 자책 이알에이 육으로 조금 부진했었다는 점 역시도 거슬리죠. 그래서 지금 곽빈이가 좌타자를 만났을 때 좀 커맨드가 많이 흔들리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었거든요. 엘지는 지금 리그에서 가장 뛰어난 선구안이라든지 그 다음에 좌타석에서의 depth, value까지 좋은 팀에다가 최근에 득점에 대한 지원까지 명확하게 잘 되고 있는 구간이라고 한다면 곽빈이가 오늘 엘지를 만나서 잘 던져줄 수 있을까요, 사실? 전 기대치를 조금 낮게 잡아주고 싶습니다. 자, 반면에 이에 맞서는 엘지의 선발은 임찬규가 등판을 하는데, 어, 백사십일 킬로미터짜리 패스트볼에다가 세컨 피치로 체인지업, 그리고 이제 커브까지 던져줍니다. 커브가 되게 좋아요. 체인지업도 괜찮고. 근데 이제 두산이 문제가 뭐냐면은 사실 이런 타이밍을 뺏는 공들에 대한 타이밍을 잘 못 맞추고 있다. 그래서 이거는 선발 싸움에서 엘지가 조금 리드를 챙겨갈 가능성이 높아 보이지 않겠느냐, 마진을 남겨줄 가능성이 높지 않겠느냐. 게다가 이제 불펜 대결에서도 사실 두산이 어제 뭐 김택연이 연투를 가져갔었고 그 상황에서 삼 실점을 주고 왔고요. 이것도 어제 누구였죠? 뭐 최원준이라든지 고효준이라든지 박치국이라든지 이런 친구들도 다 연투 중에 있거든요. 그래서 게임 초반부터 게임 후반까지 엘지는 계속해서 득점에 대한 지원이 조금 이뤄질 가능성이 높다. 근데 이제 두산 같은 경우에도 뒷심 싸움에서 조금 따라갈 수 있는 가능성 정도는 있어 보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 엘지가 승리를 가져가면서 조금 다득점으로 흘러가는 게임 정도? 음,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경기 한화랑 에스에스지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화 에스에스지. 자, 이 매치업은 어제 우리가 조금 저득점을 예상했었죠. 저득점 양상만 예상했었고 그게 조금 주요했습니다. 지금 원정팀 에스에스지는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문제가 뭐냐?
드라이아트킴님 추천 감사합니다.
득점에 대한 지원이 안 돼요. 최근 다섯 경기 평균 득점 지원이 일 점 팔 득점, 리그 전체 꼴찌입니다. 그래서 동일기간 다섯 가지, 다섯 번의 경기에서 팀 타율이 일 할 때 일 할 구 푼 구 리밖에 나오지 않는 상황이고 득점에 대한 지원이 안 되고 있고 조금 무기력하게 경기를 내주는 경기가 꽤, 꽤나 많았거든요. 자, 여기서 오늘 한화의 선발은 류현진이 등판합니다. 아, 백사십삼 킬로미터짜리 패스트볼에다가 그 다음에 이제 커터, 그 다음에 체인지업, 커브까지 던져주는데 직선 구종들에 대한 value가 이번 시즌 되게 좋아요. 그리고 이제 저녁 경기에 강했었고 홈 경기에서도 강했었다 보니까 오늘 여섯 시에 홈에서 가져가는 경기라고 한다면 류현진이 아마 잘 던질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봐요. 그리고 지금 에스에스지 같은 경우에는 어떤 팀이죠?
좌, 상, 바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이번 시즌 좌완 투수를 만났을 때 팀 오피에스가 몇이었다? 영 점 육공삼. 리그 전체 꼴찌였죠. 압도적 꼴찌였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사실 에스에스지가 최근에 타선의 흐름이라든지 상성을 감안해 봤을 때 에스에스지의 기대치 자체가 득점에 대한 기대치가 낮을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 류현진에 대한 기대치는 반대로 높게 설정이 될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 자, 이에 맞서는 에스에스지의 선발은 김광현이 등판합니다. 어, 이번 시즌 패스트볼이 그래도 뭐 구속이라든지 구위가 괜찮거든요. 브레이킹볼은 여전히 좋고요. 근데 이제 문제가 좌우 편차가 조금 있습니다. 이제 우타자를 만났을 때 피오피에스가 몇이죠? 영 점 칠이구. 한화도 이번 시즌 좌완 투수 만났을 때 나쁘지 않았거든요. 팀 오피에스가 영 점 칠일삼으로 리그 전체 사 위에다가 뭐 채은성이라든지 뭐 노시환, 최근에 뭐 김태연이라든지 뭐 이원석이라든지 우타 전체적인 depth라든지 value 자체가 최근에 괜찮습니다. 뭐 최근이 아니라 이번 시즌 내내 괜찮았죠.
A 장훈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사실 선발 싸움에서 이 류현진을 내보내는 한화가 조금 마진을 남겨줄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그 다음에 김광현이는 사실 털릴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도 이제 완벽투까지는 안 되고 뭐 퀄스 정도는 가져가지 않을까? 다만 지금 조금 거슬리는 게 뭐냐면은 한화가 이제 어제 한승혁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김서현이가 조금 연투를 하고 오긴 했거든요. 근데 사실 어제 사 점차 리드에서 굳이 얘네를 썼어야 됐나? 약간 요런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 어쨌든 뭐 주현상이라든지 뭐 박상원이라든지 이런 친구들이 있기는 합니다. 그래도. 그래서 어제랑 약간 비슷한 흐름을 예측해 볼게요. 뭐 한화가 승리 가져가면서 저득점 양상 게임이 나오지 않겠느냐. 에스에스지가 최근에 너무 안 좋습니다. 어, 상성도 안 좋고요, 오늘. 음, 참고해 주시고요. 자, 다음 경기 케이티 삼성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티 삼성. 자, 이 매치업은 지금 사실 뭐 에이스급 선발 맞대결이죠. 소형준과 이제 아리엘 후라, 후라도의 매치업이라고 한다면 뭐 소형준도 잘하고 있고 이번 시즌 후라도도 잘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조금 가장 거슬렸던 게 뭐냐면은 후라도가 최근에 좀 안 좋거든요. 칠월달 들어와서 이제 뭐 정타에 대한 억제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장타에 대한 억제라든지 사실 타자들과의 힘싸움에서 압도하고 있다 라는 생각이 잘 안 들어요. 경기를 보고 있으면.
에이 장훈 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리고 지금 케이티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나쁘지 않습니다. 득점에 대한 지원이 최근 다섯 경기 이 할 오푼 칠 리의 팀 타율에다가 그 다음에 이제 또 홈런이 또 네 방이 나와주고 있는 구간이고 득점에 대한 지원 나쁘지 않아요. 어, 득점에 대한 지원도 나쁘지 않은 상황이고 그래서 후라도가 생각보다 좀 어렵게 풀어갈 가능성을 말씀을 드려볼게요.
세븐이븐쓰리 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 무조건 후라도가 털린다는 건 아니지만 좀 어렵게 흘러갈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한국이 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이에 맞서는 케이티의 선발은 소형준이가 등판합니다. 어, 소형준이 등판하는데 어, 백사십오 킬로미터짜리 패스트볼에다가 그 다음에 이제 커터, 체인지업까지 상대방의 이제 타이밍을 뺏어주는 이런 피칭을 가져가죠. 근데 이번 시즌 뭐 커터의 각도 좋고 어, 패스트볼에 대한 뭐 구속 구위도 괜찮고 체인지업도 나쁘지 않거든요. 그래서 사실 삼성이 직선 구종에 대해서 약점이 있는 팀이다 이런 건 아닌데 원정에 대한 리스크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이번 시즌 삼성이 원정에서 게임을 가져갔었을 때 팀 오피에스가 몇이었죠? 영 점 육육삼. 리그 전체 꼴찌. 이거 소형준이가 생각보다 삼성 상대로 강했어요. 이번 시즌 두 경기 나와서 이 승, 십일 이닝 동안 이 자책 일 점 육사의 이알에이. 그래서 이거 종합해 보면은 선발 싸움에서 케이티가 좀 마진을 남겨줄 가능성이 높아 보이지 않겠느냐. 그 다음에 이제 불펜 구간은 사실 어제 박연현이가 깔끔하게 클로징이 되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뭐 박연현이라든지 손동현이까지 연투 중인 게 거슬리기는 한데, 그래도 뭐 경기장, 홈 이점이라든지 경기 컨디션을 감안해 봤을 때 그래도 유리하게 흘러갈 가능성을 만들어줄 가능성이 높기는 할 것 같다. 그래서 지금 이게 케이티가 역배를 받는 상황인데 저는 최소한 접전 경기 아니면 좀 더 유리한 경기를 가져갈 수 있다고 볼게요. 어, 참고해 주시고요. 자, 다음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씨랑 키움 볼게요. 엔씨 키움.
자, 이 매치업은 지금 다득점에 대한 선호도가 이제 높을 것 같아요. 왜냐면 어제 엔씨가 십육 대 칠 완전 다득점으로 게임이 마무리가 됐었거든요. 아마 이런 영향도 조금 있을 수가 있겠죠. 자, 지금 키움의 선발 알칸타라가 등판합니다. 아, 백사십구 킬로미터짜리 패스트볼에다가 그 다음에 슬라이더 스플리터까지 여전히 구속은 빨라요. 백사십구면 빠른데 다만 뭐 구위라든지 볼끝이 좀 많이 죽었어요.
샌드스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소위 말해서 잘 맞은 타구들 비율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특히나 이번 시즌 홈과 원정에서의 기복이 조금 심한데 이번 시즌 홈과 원정, 홈에서는 이번 시즌 네 경기 나와서 이십칠 점 이 이닝 동안 이 자책 영 점 육오, 원정에서는 네 경기 나와서 이십일 점 일 이닝 동안 십구 자책 팔 점 공이. 이 갭이 되게 크거든요, 사실. 근데 이제 엔씨 같은 경우에도 사실 발사각이 되게 높은 팀이고 강하게 때려내는 능력 자체는 있는 팀이다 보니까 알칸타라와의 상성에서는 저는 나쁘진 않다고 보거든요. 자, 이에 맞서는 엔씨의 선발은 신민혁이가 등판합니다. 어, 백사십일 킬로미터짜리 패스트볼에다가 커터 체인지업, 이 친구도 조금 타이밍을 뺏어주는 피칭을 가져가는데 일단 이번 시즌 가장 큰 강점은 체인지업이 되게 좋아요. 체인지업이 좋다 보니까 좌타자 헌팅의 강점을 가져갑니다. 그래서 사실 키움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조금 타이밍을 뺏는 공들, 체인지업 같은 공들에 대해서 타이밍이 리그에서 가장 또 잘 안 맞는 팀에다가 좌타석이 조금 해결을 해줘야 되는 팀이라는 점까지 감안해 봤을 때 생각보다 신민혁이 잘 던질 가능성은 있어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사실 키움이 득점에 대한 지원이 생각보다 잘 안 될 수도 있겠다. 그렇다면 엔씨가 혼자서 다득점을 만들어낼 수 있겠느냐? 이것도 사실 좀 어렵다고 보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저는 그냥 엔씨 승리 정도에 대한 가능성을 어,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엔피비 바로 들어갈게요. 엔피비 세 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라오나띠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야쿠르트 주니치 경기 볼게요. 야쿠르트 주니치. 어, 일단 이 매치업도 조금 다득점에 대한 좀 기대치가 높을 것 같아요. 어, 다득점에 대한 선호도가 높을 것 같은데, 홈팀 야쿠르트가 이 올스타 브레이크 이전에 사 연승이었죠. 흐름이 괜찮았습니다, 야쿠르트가. 그래서 득점에 대한 지원도 잘 되고 있었어요. 게다가 오늘 경기장, 진구 구장 특성 자체가 어떤 구장이죠? 타자 구장입니다, 여기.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전부 다 가만히 됐을 때 다득점에 대한 선호도가 조금 높을 수가 있겠다. 자, 다만 오늘 주니치의 선발은 다카하시가 등판합니다. 어, 백오십일 킬로미터짜리 패스트볼에다가 커터, 스플리터까지 주력으로 가져가는 전형적인 파워피처 스타일인데 최근에 패스트볼이 괜찮아요. 뭐 구속도 좋고 구위도 지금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장타에 대한 억제는 워낙에 또 좋아요. 근데 지금 야쿠르트가 사실 백오십 킬로미터가 넘어가는 이런 fireballer를 만났을 때 팀 오펜스가 몇이었냐면 영 점 사육사, 리그 전체 십일 위 수준에다가 타카하시가 갖고 있는 장타에 대한 억제 능력까지 감안해 봤을 때 오늘 사실 야쿠르트가 타카하시를 만나서 잘 빠따가 터져줄 가능성이 높아 보이진 않아요.
리티우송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반면에 이에 맞서는 야쿠르트의 선발은 요시무라가 등판합니다. 어, 백사십칠 킬로미터짜리 패스트볼에다가 이제 커터, 그 다음에 스플리터 커브까지 구사하는데, 어, 지난 시즌보다 사실 패스트볼에 대한 구속이 좀 떨어졌어요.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빠지고 있고 스플리터의 각이 사실 원하는 만큼 나오지 않고 있다고 보거든요. 그리고 주니치도 최근에 타격감이 나쁘지 않습니다. 최근 다섯 경기 잘라놓고 봤을 때 이 할 칠 푼 삼 리까지 올라와 있고 득점에 대한 지원도 시즌 평균 대비했을 때 확연하게 올라와 있는 구간. 그래서 양팀 다 사실 타격감이 나쁘지는 않은 상황에서 선발 싸움에서의 이점이라든지 경기 컨디션을 이용할 수 있는 팀은 저는 주니치라고 보긴 하거든요.
박성규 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사실 주니치의 승리각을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아, 주니치 승리각을 말씀드려볼게요. 자, 참고해 주시고요.
자, 다음 한신 요코하마 볼게요. 한신 요코하마. 자, 일단 이 매치업은 어, 사이키와 앤서니 카이의 매치업이라고 한다면 사실 에이스급 선발들이죠. 사이키도 잘하고 앤서니 카이도 잘합니다. 그래서 지금 양팀 다 이제 일 점대 이알에이를 기록하고 있는 선발들로 매치업이 구성이 되는데, 자, 사이키 먼저 볼게요. 어, 백사십구 킬로미터짜리 패스트볼에다가 이제 커터, splitter, 커브까지 사용해 줄 수 있는 우완, fireballer, 뭐 파워 피처 이런 스타일인데, 사실 패스트볼이 되게 좋아요. 패스트볼이 사실 뭐 구속도 좋고 구위도 괜찮고 볼끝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이제 splitter라는 확실한 winning shot도 역할을 잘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요코하마 같은 경우에는 이번 시즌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 뭐 슈고 마키라든지 아니면 뭐 사노라든지 이런 친구들이 잘하는 건 맞지만 나머지 자원들이 너무 안 좋다. 최근에 득점에 대한 지원도 잘 안 되고 있거든요. 여기서 지금 사이키를 공략해낼 수 있을까? 어, 쉽지 않겠죠. 자, 반면에 요코하마의 선발은 앤서니 카이가 등판합니다. 어, 백오십이 킬로미터짜리 패스트볼에다가 뭐 투심, 커터, 슬라이더, 체인지업 굉장히 좀 다양한 레파토리를 갖추고 있고, 지난 시즌보다 사실 구속도, 구위도, 커터의 무브먼트도 더 좋아졌거든요. 그래서 지금 성적을 보시면은 지난 시즌 대비했을 때 더블유에이치피도 많이 내려왔고요. 방어율도 거의 절반 가까이가 떨어진 상황이죠. 그리고 이번 시즌 이 앤서니 카이가 한신을 만났을 때 되게 또 잘했었거든요. 총 네 경기 나와서 이십칠 이닝 동안 일 자책 영 점 삼삼의 이알에이. 그래서 사실 한신도 이 앤서니 카이의 구위에 조금 밀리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이거 종합해 보면은 선발 싸움이 생각보다 길게 최소한의 실점으로 이어질 가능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양팀의 선발들이 뭐 칠 이닝, 팔 이닝까지도 가져갈 수 있는 경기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좀 들고 있어요.
생선호라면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사실 사 점 오 기준 했을 때 저득점에 대한 가능성에 대해서 말씀을 어, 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경기 소뱅이랑 오릭스 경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뱅 오릭스. 어, 일단 이 매치업은 소뱅이 조금 많이 유리해 보이기는 해요. 지금 소뱅이 중간에 무승부가 한번 있기는 했지만 연승 구간이 지금 육 연승이거든요. 그래서 최근 다섯 경기 동안에 평균 득점이 사 점 육 득점에 실점이 일 점 이 실점. 공격과 수비에서에 대한 밸런스 자체가 워낙에 좋은 구간에 들어와 있다. 반면에 오릭스 같은 경우에는 지바 롯데를 만나서 삼 연패 하고 전반기를 마무리했습니다. 최근 다섯 경기 평균 득점이 이 점 이 득점에 사 점 이 실점씩 가져가면서 이 밸런스가 완전히 무너져 있는 상황이죠. 자, 여기에서 오늘 소뱅의 선발은 아리하라가 등판합니다. 어, 백사십칠 킬로그램짜리 포심, 투심, 커터, 슬라이더, 커브, 체인지업, 스플리터까지 굉장히 다양한 레파토리에다가 보더라인 피칭이 되게 좋거든요. 그리고 최근 여섯 경기 연속 칠 이닝 이상 이 실점 이하 경기를 가져오다 보니까 소뱅 입장에서는 아리하라 나오는 날은 웬만하면 승리를 가져가고 있다. 그리고 오릭스 상대로도 강했어요. 이번 시즌 오릭스 만나서 두 번 나와서 이 승 십사 이닝 이 자책 일 점 이구의 이알에이 좋았거든요. 그래서 사실 저점의 오릭스가 이 아리하라를 공략해내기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다. 다만 이제 아리하라라는 선수 자체가 이런 좀 변수는 있어요. 구위가 좋은 편은 아니다 보니까 커맨드가 조금 잘 안 되는 날은 언제든지 좀 무너질 가능성이 있긴 하거든요. 어쨌든 뭐 가능성에 대해서만 어, 말씀을 드릴게요. 자, 반면에 이에 맞서는 오릭스의 선발은 타지마가 등판합니다. 어, 백사십삼 킬로그램짜리 이제 포심, 투심, 슬라이더, 체인지업, 스플리터까지 이 친구도 좀 레파토리가 다양하죠. 뭐 제구 능력 괜찮고 볼끝도 나쁘지 않고요. 근데 이제 변수가 뭐냐면은 조금 밋밋하게 들어가는 뭐 패스트볼이라든지 뭐 투심이라든지 이런 공들이 장타를 좀 많이 맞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더블유에이치피 대비했을 때 방어율이 조금 높긴 하거든요. 그리고 이, 이 타지마가 사실 커리어 내내 이 소뱅을 만나서는 조금 약했습니다. 그래서 선발 싸움에서는 소뱅이 마진을 남겨줄 가능성이 더 높아 보이고, 그리고 사실 양팀의 불펜 구간, 뭐 최근의 흐름도 그렇고요. 시즌 내내 봤을 때도 사실 소뱅이 오릭스 대비했을 때는 훨씬 더 안정감이 있는 게 사실이다.
그러면 이거는 사실 가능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소뱅에 대해서, 소뱅의 유리한 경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뭐 소뱅 승리라든지 아니면 뭐 일방적인 승리, 뭐 요렇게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요렇게 해서 제가 오늘 준비를 해온 총 여덟 가지 경기 한번 또 열심히 야무지게 분석을 진행해 봤고요. 일단은 유튜브 형님들 오늘도 많이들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나가시기 전에 오늘 방송이 도움이 됐다라고 한다면, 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존슨사이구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다들 감사합니다. 유튜브 형님들 먼저 인사드릴게요.